지난 2월 10일 선문대학교 국제회의실에서 2020학년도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이 개최되었습니다. 황선조 총장은 격려와 감사를 표하며 명예박사 증서를 수여하였습니다. 박준호 명예박사 우즈베키스탄 페르가나 한국국제대학교 설립자 겸 총장은 한국의 우수한 고등교육 시스템을 우즈베키스탄에 접목시키고 양국의 교육 발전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한국국제대학교의 설립자로서 우수한 겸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 안토우낙 박사는 선문대학교 글로벌 부총장을 부임하였으며 한국 아카데미를 설립하였습니다. 안토우낙 체코 글로벌 부총장은 체코 상공회의소의 한국위원장으로서 대한민국과 체코 기업 간의 네트워크 형성과 국내 기업의 체코 진출을 적극적으로 주선함으로써 산학협력 및 연구 발전에 기여하였습니다.
저는 입학식과 총장 취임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아직은 새롭게 시작하는 대학이지만 세상은 넓고 할 일이 많다라는 말이 있듯이 한국국제대학교가 지향하는 미래의 인재양성과 교육가치를 위해서 세계의 중심에서 미래를 꿈꾸는 선문대학교 설립 취지에서 보듯이 오늘 저에게 수여된 명예교육학 박사 학위의 의미가 저 개인적인 영광을 넘어 한국국제대학교가 세계적인 대학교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격려하는 의미라고 생각하고 인생의 목표로 노력하고자 합니다.
이상 SUBS 송태영이었습니다.